악성 코드가 감염된 서버들에 대한 정밀 포렌식 분석 중 연동 서버에 일정 기간 임시로 저장되는 파일 안에 아이엠이아이가 포함되고 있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에스케이티의 해킹 관련해서 털리지 않았다던 아이엠이아이 정보에 대해서도 확신할 수 없게 됐습니다. 오월 십구일에 있었던 민관조사단 결과 발표에서 최우혁 과기부 정보보호 네트워크 정책관은 정밀 포렌식 결과 아이엠이아이 직접적인 저장소인 삼십팔 대 서버에는 문제가 없었으나 연동 서버 임시 저장소에 이십구만 건 이상의 단말기 고유 식별번호 아이엠이아이 정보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에스케이티는 뉴스룸을 통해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요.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십구만 건은 유출된 게 아닙니다. 일단 이십구만 건에 대한 얘기가 있었고, 이거에 대해서는 어, 일단은 복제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일단 청문회에서 아이엠이아이 유출은 절대 없다던 가능성이 이제는 혹시 모를 일이 됐고, 당장 복제폰이 만들어질 염려가 없으니 걱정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사실 받아들이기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다양한 정보가 유출될수록 피싱 등 파생범죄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고 앞으로 이러한 정보들이 어떻게 활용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서버가 더 이상의 피해를 어, 내지 않도록 격리 조치했다는 거고요.
에스케이티는 흔적이 남은 서버들은 모두 전원을 끄고 차단했기 때문에 추가 감염의 불안은 없다고 말하지만, 최근 뉴스들을 참고해보면 삼 년 전부터 시도된 해킹을 전혀 몰랐고 이번 결과 역시 민관 조사단에 의해 밝혀진 만큼 내부 프로세스에 대해서 고객들이 신뢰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